아이.
어, 잠깐만.
나 빨리, 빨리 올라갈게, 나.
나 이거 내려감.
아, 아,
뭐야?
법사한데.
아, 아위다. 사바로. 사바 컷. 사바 병신이다.
오빠들 모르기 날 봐요.
가볼게. 밀었어, 일단. 아, 죽었네. 어, 안 죽었어.
아, 아, 존나 아깝다. 법사로, 법사로.
모로컷.
법사로.
나 피가 없다. 법사로?
피파트. 어, 법사로. 한 대만.
나도 가고 있는 중이야. 조금만 천천히.
아이고.
나 갔다. 잽 때문에. 아, 근데 한 대 맞췄어.
뭐야, 딸?
왜?
<laughs> 딸깍?
와, 나 방금 마음의 눈으로 쐈거든? 맞춤.
야, 법사 그거 체력 높나봐.
응.
백육십육 박았는데 안 죽네. 템이 얼마나 좋은 거야, 씨.
야, 아빠 족병신인데? 골목을 한 네 대를 헛방 쳤는데?
<laughs>
<laughs>
나 또 드랍?
나 여기서 할게, 나는. 포탑 선다.
어. 그래, 그래.
오른쪽 아래 뭐 하나 갔다.
오락정빵?
나 안 보여서 위치가 지금.
어, 뭐야?
바바한데.
어? 사바로. 아, 바바 많이 로긴 한데, 아,
법사한데.
아, 씨발.
일단 좀,
보러 간대?
아, 이거 봐봐, 씨발. 내려가면 안 되나?
요런 투표 투표. 진짜. 이 사람 무빙 뭐야? 사삼삼 구삼삼? 헛방. 삼삼 구삼삼? 응.
나이스. 갔다, 이건.
아, 씨바. 무빙 어떤데? <laughs>
아, 씨발. 법사랑 일 대일 하고 싶은데. 어떻게 안 되나? 밥 새끼. 까부네, 자꾸.
어떻게 바바를 린치해야 될 듯? 나는 바바 때문에 못 내려가는 거라서.
정빵.
어, 나도 정파.
어, 빼, 빼, 빼.
워록 나왔는데?
워로 컷!
법사 입단.
워로 컷!
나이스.
법사게, 법사로, 법사로.
법사 봐줄게. 내가 법사 봐줄게.
내가 너 벗어.
법사 한 대. 법사 컷?
벗어? 갈게, 거기로. 들어!
나 몹 잡는다?
나이스.
뚱!
아야.
몹 잡아버려.
아, 나 자꾸 스킬 캔슬 나네. 어.
어, 매우 진짜 개맛있다, 그냥.
퍽 잘못 들었나? 아닌데. 나는 한 최속 백팔 퍼가 내 손에 맞는 것 같아.
음.
님 지금 몇 분?
백 퍼. 백 퍼도 너무 느림. 아.
얘 내려, 내, 내 밑에 있어요.
어, 봤어, 봤어.
법사 한 대?
D.
법사 입단데? 아, 진짜 봐봐.
법사 컷. 바바 한 대.
오! 굿 됐어. 나이스. 오, 극딜 뭔데?
바바 세 대?
봐봐, 로우겠는데?
어.
니. 피 채워? 후! 채우자, 피 채우자. 두두두.
깝쌤 죽으면 안 되는데. 나 깝쌤 죽으면 답이 없어.
어. 으! 으짜, 으짜, 으짜. 사삼삼, 오삼삼, 으짜.
나 피 채울게? 깝쌤, 깝쌤 하고 있어?
불화설. 어, 하고 있어. 워록이랑 하고 있어. 아, 까비. 니.
어?
진짜 로우인데. 진짜 로우. 기다렸다가 돌풍?
으?
<laughs> 진짜 개조상이 씨발.
<laughs>
그냥
벽을
저게 뭐냐?
존나 불합리함.
뚫는다고, 돌풍.
존나 불합리함 그냥. 이
아니, 이거 벽 뚫는 거 없애야 돼, 이거.
응, 응.
어, 쎄. 올라오나요?
오늘은 업데이트 못할 듯. 다음에 올려줄게.
네. 어, 맵이
여기 아니다. 얘 먼저 왔어요.
좋다.
파이터, 악기 왼쪽.
얘네 쏘더라.
화살 하나 날아오지 않았음?
응.
솟아있다. 쟤네.
레인저, 파이터, 소서러.
진흙방패 진짜 좋네. 나 이거 돌아봄?
레인저 대가리.
니마, 니마. 한 명 돌려고 하는 거야, 그거든?
어.
한 명 도는 거 같아? 확실해?
그 레인저 거야.
한번 들어가고.
나, 나 지금 돌았어?
파이터랑 소서러 여기 두 명 있어.
나 지금 돌았어.
어.
오케이. 들어가 본.
오케이.
레인저 컷.
아.
안에 파이터 두 대. 파이터 간다. 레인.
돌파구, 아. 나이스.
파이터 컷.
와. 해냈다. 끔살해버렸어. 아까 그 파이터잖아. 잔시, 진슈.
인가?
응.
얘 너무 통잘 수 있네.
오른쪽 하나 왔다.
아, 오른쪽.
레인저 한 대?
아우, 저 어쩔 돌풍 진짜.
야, 한 대!
뒤에, 뒤에 사운드.
나 뺄게.
아, 아니네, 아니네. 없다, 없다, 없다. 잘못 들었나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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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눈앞에 못 들어오게 해줘.
나왔어.
됐다. 거기.
내가 오른쪽 봄.
뭐야, 하나 들어왔어.
경빵.
아, 소서로. 이 대 이.
파이터로.
이 대 이, 이 대.
근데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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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스 쳐. 뒤에 법사.
야, 이 병신 새끼야. 뒤에 할머니.
가비.
히트. 다시 꼽는다.
능력 됐다, 이 씨발년아. 깜쳐봐봐. 죽여발랐네.
야, 이 병신 새끼야. 뽑혔나? 아니네.
어.
<laughs>
영이야?
얘 근데 왜 똥 쓰레기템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전설템이라 그런가?
그럴지도.
아, 진짜 떨어져서 못하겠네, 씨발.
진짜 폭풍 kiting. 니가 당해보니까 어때?
에이, 뭐야, 이게.
<laughs>
우와, 우와. 한 대 할까, 그냥? 이라도.
여기 여기 여기.
아, 어.
목 잡을게 내가.
와, 벌써 벌써 들어옴. 왜 이렇게 빨라?
옆에도 길이 있어.
아, 괴로워, 씨발.
야, 쟤 내 위치 아는데?
할래? 얘기하자, 우리 미래를 위해서라도.
여기 레인저.
씨발.
누구?
아, 일단 치자.
레인저가 내 위치 알아. 오, 서서 대가리.
진짜?
아,
어, 컷!
나, 나 감.
없어, 씨발.
컷, 컷, 컷!
나이스.
내가 뭐, 놀아봐서 신인강까지 가져야 돼?
레인저 한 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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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넌 뒤졌어, 넌 뒤졌어. 따라락, 따라락, 따라라라.
파이터 한 대. 파이터 밀어냈어. 피 채워, 피 채워.
아이고, 아, 창이 찔림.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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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도 빡세네, 씨. 우리 어디서 활약해야 되냐?
파이터 컷.
<laughs>
레인저 개피. 로우.
파이터 그만 괴롭혀! 개새끼야. 파이터 그만 괴롭혀.
아, 빡센 것 같아, 씨발.
어우, 씨.
서로.
스킬을 다 맞고 같긴 했어.
우와, 좆됐다. 오.
아야, 나이스.
오. 야, 이 삼 대 떡은, 삼 대 떡은 오바다.
형이야, 새끼야.
<laughs>
성진이는 내가 있으면은 좋아? <laughs>
가지마, 가.
아, 나 화살 많이 안 챙겨왔네. 몸에 박힌 거 이따 빼줘.
어, 제일 많이 필요한 곳인데?
음. 안 나온다?
자, 세스코 싸 함 해주면서
문 안 열렸어. 열렸다. 한 대.
세스코 함 싸.
서서.
오! 불화살.
서서, 두루, 클레.
자,
아, 레인저다, 레인저, 레인저, 레인저,
와, 이게 불화살이 맞네?
레인저.
레인저.
성래, 성래.
성례 한 대.
석궁?
아, 그 개 같기도 하고.
안 맞았네, 성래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클레.
클레 한 대.
또 클레?
어, 석궁한테 거기 안 줄게.
도와줘.
석궁 대가리!
어,
근데 아마 힐할 거야.
오케이, 힐 했다.
응.
뭐,
불 다 꺼야지.
어.
해, 해.
소사로, 소사로.
뺐다. 성여.
형이요. 처음부터.
어.
다시. 깝생 힐해? 내가 봐줄게. 어우. 존나 아픈데요?
성래 한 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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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진짜 존나 아파. 아, 도와줘라, 도와줘라.
나이스.
와, 으아, 알았다.
아.
나이스.
에미 나이스인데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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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에미 나이스인데. 에미 나이스인데.
오,
이게 안 죽어?
진짜 아깝다.
아,
소서 진짜 존나 로우다, 이거. 아.
레인저 컷.
나이스. 왼쪽에 소서. 걔 로우예요.
소서 컷.
둘이서, 아,
나이스.
나.
나 클레.
아, 저격수다, 저격수.
클레, 클레 시바님한테 붙는 중.
응, 안 마. 메뚜기 끝났잖아.
어, 메뚜기 끝. 근데 심판 있을 거야. 심판 걸리시면 안 돼.
어?
개피야, 개피야, 세대야, 세대. 성진아. 컷.
나,
대충해.
와, 레인저 무졌다.
이랬다.
응. 아니,
어, 성례, 성례 근데 너무 무섭다.
그치. <laughs> 내가 한 거 봐가지고 더 무섭지. <laughs>
어, 그니까. 그거 맞으면 간다는 걸
응, 화살 주세요, 여러분. 아, 불투네.
난, 난 알고 있어.
어, 오케이.
저 유도탄임, 씨발.
어, 이게 맞아? 성래 온다. 대시, 그 강력한 사격이야.
레전드.
이거 뭐임?
소서 봐야 돼, 소서. 온다, 온다.
나 몰라, 키트 꼽아야 돼, 나 이거, 씨발.
버텨, 버텨줄게. 걱정하지 마. 메뚜기 때.
아, 나 피관리.
꼽았어.
클레, 클레 피 없어. 소사한데? 클레 로우. 피 채웠다.
피죠?
소서 컷!
나이스.
나이스.
레인저 필!
렌즈 컷.
힐 받았을 거야.
레인저 컷.
일로 와, 씨발려나.
메뚜기째 돌풍 개새끼야.
익스 개새끼야.
컷!
와. 와, 보급을 안 먹었으면 죽었는데?
응.
필로 살았는데?
어. 저거 존나 쌤, 니마.
아, 씨발.
성례, 성례, 성례.
절대 붙지 마. 거리 주지 마. 내가 kiting 칠 때까지 주면 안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인간적이다, 인간적이다.
성례 카운터가 장궁 레인저라서
어, 맞아, 맞아.
말파도너는
근데 님도 잘못 맞으면 가는 거 아님?
나 절대 안 가잖아. 나는 계속 벗기고 있잖아. 그래서.
응. 어, 성례 존나 무서워.
성례 한 대?
각 벌린다.
이거 켰다 켰다 켰다.
강력한 사격.
스킬 켰다. 한 개 더. 피해.
나 각 벌릴게.
성례 한 대. 성례 한 대 더.
힘들어. 어?
깜짝 옆에, 옆에 성례, 석궁 조심.
윈들 장전했다. 야, 쟤 피 받았다. 성례 간다. 성례 간다.
또 한 대.
성례 간다. 스킬 킨다.
씨디를
스킬 켰다. 강력한 사격.
탁 빼고.
한 개 더.
예지롱.
또 더 두 대.
이거 레인저 로운데? 아닌가?
레인저 한 대. 힐 다 빠졌다. 힐 세 개?
어, 확인.
성례 조심해. 클레 간다.
어?
클레 한 대. 클레 두 대.
조까 병신년아?
클레 세 대. 클레 컷.
족.
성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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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레.
우와.
성례. 빠져, 빠져, 빠져.
괜찮을 듯?
거리 주지 마. 피 채우고 해, 피 채우고. 성례 컷.
나이스.
컷 아니야? 성례? 성례 죽인 거 아니야?
좋은 거 아니야?
컷.
좋은. 야미.
아,
개맛있다.
와, 한번 죽- 맞으니까 씨발 무서워서 딜을 못하겠어.
<laughs> 저거 안, 안티캐스터이네, 안티캐스터.
응.
개새끼야.
어,
오, 씨, 얘 뭐야? 빵! 너 왜 공 안 박어? 어? 진짜 퍼킹 레전드네.
도서관. 일로 올라가도 되잖아, 님들.
파이터, 아까 걘데?
일로 와, 씨발.
석궁 레인저.
얘 뭐?
공 한번 간다.
석궁 레인저, 레, 레레, 레레파야, 레레파.
어, 확인.
한 명은 장궁.
야,
파이터 헤드.
성례 한 대인 거 같은데?
아, 났다.
컷, 컷, 컷. 파이터 컷.
깝쌤 쪽 레인저. 깝쌤 뒤 레인저.
파이터 컷이야. 나 피 좀?
컷.
아, 레인저 좋다, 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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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와, 내 앞에, 내 앞에 석, 성래.
나 가는 중. 쟤 장궁도 있다.
아, 어, 나 드랍 할게, 그냥.
어. 내가 쏴줄게.
내 위, 내 바로 위에 있거든?
아, 제가 라스트구나.
내가 내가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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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, 아,
나 왔어.
응. 두 대. 세 대.
아, 씨발.
컷.
예.
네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? 응?
나 이거 윈들 맞으면 한 방에 가려나?
어, 이거, 이거. 그럴 것 같아.
딱 올렸다가 때리는 거예요.
무섭네.
응. 와, 깝쌤 개잘 살렸는데.
그지?
나이스.
이거 그럼 깝댐도 원콤 아님?
저 형은 진흙방패가 있잖아.
<laughs> 맞긴 해.
어?
이거 올라가서 여기 가운데로 올라가던데 어떻게? 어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와, 저렇게 빨리 올라가?
어, 미안하다.
반대로 가자, 반대로.
아, 이런 반대로 가야 돼.
할머니?
미안하다. 한 이런 거 되는구나. 이만큼 내가
할머니!
아,
어, 레레대전 펼치고 있네.
응, 엄폐해, 너 거기. 평생 거기 있어.
빨리 빨리. 어, 누구나 오,
저 분리해서 안 싸울게, 쟤랑은.
어?
야비.
이거 파이터가 화살 쏘는 거임?
왔다, 파이터.
빼세? 장난데?
아, 파이터로. 나이스.
오!
어!
야, 쟤 생존 알도 있는데?
나이스.
나이스.
야, 이 개새끼야. 예.
숙여, 숙여.
어, 씨발, 한 방에 있지.
저기 아, 안으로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는 사람?
어,
모름. 레인저는 뭐 backstep으로 올라가던데?
음, 높은 데서 backstep 하는 걸걸?
이봐, 내 템 좀 챙겨줘. <laughs>
<laughs>
진짜 레선족들.
난 박아.
가지나? 오? 님, 보, 보호의 물약.
어, 여기 어려워 보이네.
와,
새로운, 새로운 기술 하나 터득했네. 야, 근데 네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쏘는 거 같네. 둘 다 껐네.
아, 맞다.
이게 다크앤다커지. 씨발.
아니, 바꿔. 이거 자기장 님 바깥쪽이에요.
약간 스타, 스타크래프트 테테전 보는 것 같아. 오, 진짜. 나이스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어떤데?
이벨년 존나 잘하노. <laughs> 오케이.
반했나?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뭐야, 우리가 이, 이 정도네?
응. 형이야?
아니, 이겼구나.
이겼다.
응. 아, 씨발, 파볼 차지하는 소리 들으면 너무 무서워.
파이터나 가지고 놀아.
<laughs>
와, 우월민족.
응.
법사는 저기 위로 못 올라가나요?
법산 안 올라가도 셉니다.
<laughs>
다시 올라가 봐? 오른쪽 온다.
내가 보이나, 자네? 보이는 것 같군.
다시 올라가 볼게.
불을 끄나? 불을 끄나, 자네?
야, 나 어떻게 알았니?
쟤적으로 끝을 날려줄게.
이번엔 떨어졌다. 깝쌤 쪽으로 감. 나왔어? 나 뒤에 있어.
와우, 훌륭합니다.
상대 위치 좀.
이에스. 뒤로 쭉 뺀다, 얘.
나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.
오케이. 하나 컷.
하나 컷.
깝쌤 왼쪽에, 왼쪽 붙어줘. 나 화살 쏠게. 대가리 맞은 것 같은데, 쟤?
드랍했다, 드랍.
둘 다 드랍이야?
하나 컷.
한 대, 화이트 한 대.
라스트 파이터.
아! 실수했어.
두 대 맞췄어.
오.
나이스.
놀랬성.
아니, 고래 왜 이렇게 길었어?
그니까. <laughs> 저 사람 들어갈 때.